카페 창업을 하더라도 3년 안에 망하는 확률이 70%를 넘어가고요. 국내 커피 전문점 수는 현재 약 10만 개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월간커피 2024년 3월호 특집 카페 창업 이건 알고 하세요. 한국보다 인구가 많으면서 한국 못지않게 커피를 사랑하기로 유명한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도 한국보다 카페 수가 적다는 점에서 한국 카페 시장이 얼마나 치열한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카페 창업에 대해서 물어보면 늘 만류하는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15,000개 정도의 카페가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이왕 하실 것이라면 창업 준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카페 창업 노하우라면 먼저 기초부터 탄탄히 쌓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월간커피 2024년 3월호 특집 카페 창업 이건 알고 하세요. 3월호 카페 창업 특집은 크게 세 가지 챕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챕터 1 카페 창업 지도, 챕터 2 전문가가 제시하는 가이드, 챕터 3 카페 창업 우수 사례. 오늘은 챕터 2 전문가가 제시하는 가이드, 상권 분석법, 좋은 상권의 조건 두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해당 내용은 이미커피 우경원 브랜드 매니저의 기고를 받았습니다. 상권을 분석하기 위해 지도만을 들여다보셨던 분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짜 정보입니다. 상권에 있어서 가성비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 나오는 표를 보시면 상권 A와 B 중 어떤 상권이 더 좋아 보이시나요? 아마 대부분 B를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B가 A보다 매출은 적지만 임대료는 700만 원이나 저렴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매출만 높다고 해서 그곳이 좋은 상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임대료도 저렴해야 하기 때문이죠. 즉, 가성비가 좋아야 합니다. 방금 표의 예시는 사실 너무 쉽기 때문에 난이도를 조금 높여보겠습니다. 다음 표를 보셨을 때 어디가 더 좋은 상권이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저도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이미커피 우경원 브랜드 매니저가 선택한 곳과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경원 매니저는 바로 B를 선택했습니다. 왜일까요? 상권의 가성비를 고려했을 때 그 비율을 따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매출 대비 임대료 비율입니다. A의 매출 대비 임대료 비율은 약 26.7%이며 B는 15%입니다. 비율 측면에서 B가 가성비가 더 좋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왜 비율을 계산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매출이 높을수록 다른 비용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인건비와 재료비입니다. 많이 팔수록 자연스럽게 사람이 더 필요하고 더 많은 재료를 쓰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내용을 모두가 알고 있지만 막상 상권의 가성비를 고려하실 때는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표를 보며 이야기하겠습니다. 만약 A가 최저시급으로 2명을 더 고용해야 한다고 가정하면 A는 B보다 인건비를 400만 원이나 더 지출하게 됩니다. 재료비도 매출이 증가한 만큼 300만 원 더 지출하게 되죠.
결국 월 매출에서 모든 비용을 빼면 A는 100만원, B는 300만원의 이익이 남습니다. 이처럼 상권의 가성비를 고려할 때 단순히 매출에서 임대료를 제하는 방식으로 따지면 실제와 들어맞지 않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미커피에서는 월 매출 대비 임대료 비율이 10% 이하여야지 좋다고 평가합니다. 신규 매장을 계획하고 카페 컨설팅을 할 때도 이 원칙을 항상 중시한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가성비를 따질 때 내가 이곳에서 임대료의 10배 이상의 매출을 낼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 임대료 10배 이상만큼 매출을 낼 수 있다면 임대료 나누기 매출은 10% 이하라는 공식에 부합하므로 충분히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많은 매출을 낼 수 있을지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여러 번 다뤘었지만 명쾌하게 설명하는 상권 분석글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정확한 예측이 불가능해 어느 정도의 예상만 가능할 뿐이죠. 오히려 상권에 알맞은 컨셉과 콘텐츠를 기획하는 것에 더 많은 에너지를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다음 달 발행되는 월간커피 4월호에서 또 다른 기고가 이어질 예정이니 월간커피 3월호와 4월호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카페 창업은 정말 어렵습니다. 카페 창업을 하더라도 3년 안에 망하는 확률이 70%를 넘어가고요. 대한민국 생활업종 100개 중에서도 카페의 경우 평균 수명 8년 9개월에 미치지 못하는 3년 1개월로 두 번째로 낮은 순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창업을 하더라도 마음을 놓고 있을 수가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창업을 하실 때부터 정말 철저한 준비와 꼼꼼한 플랜이 정말 중요하게 됐습니다. 창업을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해야 하는 상권 분석에 대한 오늘 내용이 멋진 카페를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월간커피 2024년 3월호 저희 표지도 정말 이번에 예외적으로 정말 저희가 시도해보지 않았던 색깔과 함께 뭔가 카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본인들의 개성을 잘 담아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창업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유익한 내용을 담아뒀으니까요. 저희 월간커피 2024년 3월호 카페 창업 이건 알고 하세요. 꼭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3월 중에 이 영상이 올라가는데요. 저희 커디터 콜라보레이션 커뮤니티와 영상을 통해 질리도록 보셨을 텐데 지금 원두 계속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가 커디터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좋은 커피를 소개하고 싶어서 많은 준비를 했으니까요. 꼭 저희 커디터 콜라보레이션, 그 중에서도 스페셜 블렌드 보라CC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o be continue.